안녕하세요. 우리 모두 건강입니다. 오늘은 ADHD를 갖고도 집중력을 발휘할 수 있는 꿀팁을 알려드릴게요. ADHD 때문에 집중하기 어려우셨던 분들, 여기 집중력 레벨업 비법이 있습니다. 준비되셨나요? 시작합니다. 첫 번째는 바로 포모도로 기법입니다. 25분 동안 집중하고 5분 쉬는 방법인데요. 이건 마치 게임처럼 시간을 쪼개서 미션을 완료하는 느낌이에요. 25분 동안 내가 할 수 있는 최선을 다해보자 라고 생각하면 몰입이 훨씬 쉬워집니다. 두 번째는 환경 정리입니다. ADHD는 시각적 자극에 민감하니까 책상 위를 깔끔하게 정리하면 집중력이 쑥쑥 올라갑니다. 정리된 책상은 정리된 마음. 꼭 기억하세요. 세 번째는 규칙적인 루틴입니다. 매일 같은 시간에 일어나고 일정한 패턴으로 하루를 보내면 혼란이 줄어들어요. 전날 밤에 간단한 계획표를 작성하면 다음 날이 훨씬 편해집니다. 네 번째는 작은 목표 설정입니다. 너무 큰 목표를 세우면 부담스럽죠? 하루에 두세 개의 작은 목표만 세우고 하나씩 달성해보세요. 이렇게 하면 성취감도 느끼고 동기부여도 됩니다. 다섯 번째는 건강한 생활 습관입니다. 규칙적인 운동과 균형 잡힌 식사는 몸과 마음의 안정감을 가져다 줍니다. 건강한 몸이 집중력 향상의 기본이에요. 오늘 알려드린 팁들로 여러분도 ADHD를 극복하고 집중력을 높일 수 있어요. 포모도로 기법, 환경 정리, 규칙적인 루틴, 작은 목표 설정, 그리고 건강한 생활 습관까지 모두 실천해보세요. 여러분의 성공을 응원합니다. 앞으로 건강에 대한 더 많은 유익한 정보를 제공드릴 예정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